이르면 오는 오월 다주택자 양도소득세 중과가 부활합니다. 부산 부동산 시장에도 큰 영향을 미칠 전망인데요. 양도세 중과가 시행되면 부산의 지역별 가격 양극화를 더 부추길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옵니다. 강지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양도세 중과 대상은 서울 전역과 경기도 열두 개 지역 등 조정 대상 지역 내 다주택자입니다. 다주택자가 오는 오월 이후 집을 팔 때 기본 세율의 가산세가 적용됩니다. 양도세가 최대 팔십이 점 오 퍼센트에 달해 사실상 세금 폭탄입니다. 부산은 이천이십이 년 구월부터 비조정 지역이라 양도세 중과 대상에서 제외됩니다. 이렇다 보니 규제를 피한 부산 쪽으로 풍선 효과가 더해질 가능성이 큽니다. 게다가 올해 부산의 입주 물량은 지난해보다 십 퍼센트 이상 감소한 만 오천 가구에 불과합니다. 십삼 주 연속 상승 중인 부산 부동산의 상승폭을 더 키울 것이라는 전망이 나옵니다.
서울에서 이제 규제가 이제 집중이 되면은 아무래도 지방에서는 이제 풍선 효과가 이제 나타나면서 가격 상승세가 더 높아질 가능성도 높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.
다만 양도세 중과가 재개되면 수도권 똘똘한 한 채 현상을 부추길 수 있습니다. 양도세에 부담을 느낀 다주택자들이 서울과 경기 등 상급지 주택 한 채만 보유하려는 분위기가 더 강해져 지방 부동산 매매가 상승에 한계가 있을 수 있다는 분석도 나옵니다.
절세 측면에서 우리 지역 주택을 팔고 서울 주택을 보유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우리 지역의 매물이 오히려 증가해서 가격이 하향 안정화되는.
부산 내 지역별 아파트 가격에도 영향을 미칩니다. 수도권에서 유입될 자금이 부산 선호 지역으로 쏠려 외곽 지역과의 양극화를 더 심화시킬 전망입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강지아입니다.